오, 선생님! 선생님, 왼쪽! 왼쪽! 오른쪽! <laughs> 짜잔! 반갑습니다. 백호롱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다크디셉션. 좋아. 몽키 비즈니스. 아니, 뭐, 어렵겠어요? 뭐, 그냥 보석만 먹으면 되는 게임이잖아요?
Charming little hotel.
참 매력적인 호텔이군요. 안녕, 친구야. 너, 오른쪽으로 가는 게 맞지? 나 간다, 간다, 간다. 아이씨, 깜짝이야. 아, 진짜, 저리 가. 안녕, 안녕? 왜 거기 있니? 아니지, 아니지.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 가볼게요. 오, 싫어, 오, 싫어. 뒤에서 오는 거 아니겠죠? 아, 제발, 그러지 마라. 오면 때린다. 하지 마라. 어? 발소리가 방금 들려? 아니지. 가보자, 가보자.
Going up?
아, 가기 싫어. 어? 뭐야, 뭐야. 하지마. 좋아. 어? 뭐?
Now listen closely.
스킬은 다시 이거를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빨간색은 먹으면 원숭이들의 위치를 보여줄 수 있어요. 오른쪽에서 옵니다. 무시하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소리가 들리죠? 원숭이가 아직 하나밖에. 깜짝이야. 뭐야, 뭐야, 뭐야. 방금 뭐야? 원숭이가 안에서 보고 있었어. 선생님! 선생님! 저리가. 일단 왼쪽 좋아요. 오른쪽 원숭이가 아직 보이기 때문에 무섭지 않아요. 이쪽 왼쪽으로 가서 이거 부숴주고요. 클릭하면 불 수 있거든요. 원숭이가 멀어서 먹어도 돼. 좋아, 좋아. 뭐야, 두 마리야 왜? 오오오! 아! 뭐야, 갑자기 세 마리야.
It helps if you don't let them.
아, 좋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원숭이 이거 씨. 이 노래가 시작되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요. 좋아. 아, 무서워. 200개. 200개밖에 안 남았어요. 좋아. 금방 먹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옆에도 있어요. 뭐야, 뭐야, 끊겼어. 제발.
옆에 있어요! 옆에 있어요! 오른쪽으로? 좋아요. 왼쪽으로? 지금 잘 달리고 있어, 잘 달리고 있어. 왼쪽으로 가면 죽어요. 죽어요. 제발. 앞에 없어주세요. 제발. 앞에 없을 거야. 아, 앞에 있는 것 같아. 없다, 없다.
Run! Face.
아, 진짜 원숭이 싫어. 빨리 가자, 가자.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최대한 많이 먹어야 돼. 지금 많이 먹어야 돼요. 좋아요. 좋아. 많이 먹었어. 150개밖에 안 남았어.
You have the path of
이쪽으로. 좋아. 이쪽에 있다, 이쪽에 있다. 좋아, 좋아, 좋아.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좋아요, 좋아요. 앞에서 와요. 직진. 무조건. 앞으로 무조건 직진. 뛰어. 쪽. 오른쪽. 왼쪽. 직진. 아, 저기 원숭이가 가끔 문을 열어서 길을 방해하는구나. 아, 원숭이랑 조금 멀 때 최대한 보석을 많이 먹어줘야 돼. 오른쪽으로. 뒤에 있습니다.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죽은 것 같아요. 죽은 것 같아요. 죽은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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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뛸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바로 왼쪽. 좋아요. 좋아요. 아! 아! 아, 하나밖에 안 남았어. 어떡해. 아, 이거 죽으면 다시 해야 되잖아. 이쪽에 있다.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야 돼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직진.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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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세요. 좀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오른쪽, 좋아요. 오른쪽! 좋아, 왼쪽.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왼쪽, 오른쪽. 좋아요. 바로 왼쪽으로 돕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왼쪽. 오른쪽 꺾어. 좋아, 좋아. 직진. 쭉 달려, 쭉 달려요. 좋아. 원숭이 녀석들. 아, 오른쪽. 아, 왼쪽, 왼쪽, 왼쪽. 뭐야? 앞에 있는 거야? 아, 깜짝이야. 아, 얘네 싫어, 진짜.
You are dead.
다시, 다시, 좋아요, 좋아요. 시작. 바로 먹으면서 이거 미리 부숴 놓습니다. 어떻게 다 먹니, 친구야. 여기 있다. 아니, 바로 나오냐, 어떡해. 두 마리인 것 같아요. 아, 오른쪽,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 죽어요. 그래서 무시하고 들어갑니다. 아, 이렇게 열지 마. 오른쪽에 있다. 뒤에 있는 것 같은데? 그지?
일단 최대한 구석에 있는 거 먹지 말자. 가장자리 있는 부분만 먹으면서 외곽 부분 저렇게 너무 구석진 데서는 괜히 먹었다 안 죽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많이 먹는 게 중요해요. 처음부터 어렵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할만해, 할만해. 나쁘지 않아? 어? 안 무서워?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150개? 첫 목숨에 150개 정도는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오, 스무스해. 나쁘지 않아. 이 정도? 나? 그래도 공포게임 잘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왼쪽? 좋아요. 오, 절반 먹었어요. 오른쪽 갑니다. 어? 망한 것 같아. 왼쪽? 좋아요. 왼쪽? 오른쪽? 바로 왼쪽? 나쁘지 않아요? 여기 안 먹습니다. 먹으면 안 돼요. 위험해요. 쫓아오기 때문에. 오른쪽? 왼쪽? 좋아! 좋아!
You don't
왼쪽!
I'm
왼쪽! 오른쪽 달립니다. 좋습니다. 원숭이 생각보다 안 빨라요. 걔네들 끈기가 없기 때문에 금방 포기하더라고요. 오른쪽. 아, 깜짝이야, 이씨. 아, 진짜 너무 싫어.
for the monkey.
<laughs> 먹고 돌아갑니다. 근데 아이템이 안 나오지? 아니, 아이템이 없어. 아이템이 있어야 쟤들 위치를 좀 보고 그럴 텐데 아이템이 없어갖고. 아, 방해하지 마. 아, 죽은 것 같아요. 오, 살았다. 오, 오. 좋아요. 왼쪽으로. 저 앞에도 온다. 그래. 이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나쁘지 않아. 좋아, 할 수 있어. 이곳을 떠날 수 있어. 앞에 위치 보석, 위치 보석. 저 빨간 보석을 먹으면은 원숭이들의 위치가 보여요. 어? 안 보이네? 왜 안 보이지?
Right behind you.
보석 먹고 죽으면 어떡해.
Death by monkey. Oh dear, how embarrassing.
다 모았는데. 아, 많이 먹었어요. 아직 두 목숨이나 남아갖고 해볼만 해요. 선생님! 아, 선생님! 하지 마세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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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오른쪽으로 갑니다. 보석 먹으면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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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제발, 살려주세요. 오른쪽에도 있다! 뒤에 있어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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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호롱아, 할 수 있어. 저 원숭이들은 그냥 달려올 뿐이야. 무섭지 않아? 그럼, 그럼, 그럼. 저 녀석들은 그냥 내가 무서워서 꿋꿋이 보이는 것 뿐이야. 아니야, 아니야. 저것들은 실체들이 아니야. 할 수 있어. 어려운 거 아니야. 뭐가 어렵다 그래? 아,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오른쪽, 왼쪽. 애들 소리가 안 들리니까 구석으로 가자. 먹자, 먹자.
온다. 저쪽에 왔어. 방금 손이 보였어. 아, 저기도 있어. 아니, 크게 돌자, 크게 돌자. 이게 크게 도니까 애들이 못 쫓아오네. 아, 저 스턴을 먹자. 스턴을 애들이 기다렸다 스턴을 먹거나 먹고 있는 데를 가는 거야. 좋아. 지금 저 가장자리 부분 먹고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오! 오, 선생님! 선생님, 왼쪽! 왼쪽! 오른쪽! 할 수 있어. 다 왔어. 다 왔어. 18개, 18개밖에 안 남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2개. 15개, 15개. 빨리 먹고 도망가자. 할 수 있다. 아, 설마. 아, 그러지 마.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할 수 있어요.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아, 됐다. 아! 도망가. 도망가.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아, 누구세요?
Shoot, he knows you're here now.
제발.
You need to escape.
저 여기 나갈래요.
Get to the portal, quickly!
나 싫어요, 여기. 열어주세요, 빨리. 원숭이 온단 말이에요. 열어주세요. 빨리 닫아. 왜 안 닫죠? 선생님, 제발 열어주세요. 아, 나한테 왜 그래. 아, 진짜. 나가야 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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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Run, run!
아! 선생님! 잠깐만, 뒤에 있어. 오, 뒤에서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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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